압구정TV입니다. 오늘 그 명절의 마지막, 연휴의 마지막이죠. 10월 3일인데 6일을 쉬니까 굉장히 길게 느껴집니다. <laughs> 네, 명절 전후로 해서 최근에 그 신현대 2구역 재건축 속도가 이제 빠르다는 이유로 해서 신고가가 많이 발생을 했어요. 네. 신현대 아파트를 제외한 나머지 단지와 비교를 했을 때는 신현대가 좀 독보적으로 신고가가 발생을 하고 거래가 있지 않았나, 네, 그런 상황이고요. 그 외의 단지는 약간 이제 평소보다는 좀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그 이유를 이제 굳이 따져보자면은 일단 그 압구정 재건축 3구역 구현대가 재건축 관련 약간 부정적인 이슈들이 있어요. 예. 신통기획을 진행하고 있는 그 서울시하고 지금 조합 그리고 주민분들의 좀 의견 차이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재건축 속도면에서 좀 빠르게 진행되기가 어렵지 않겠냐 이런 의견들이 이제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매 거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나, 네, 이렇게 보이고요. 그 외에도 이제 내년 2월과 4월에 2구역, 3구역, 4구역, 5구역 이렇게 그 조합 설립 인가가 된 지 만 3년이 지나기 때문에 이 조합원 지위 양도가 자유로워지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매물이 좀 많이 늘어나지 않겠냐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각 구역별로 이제 사업 시행인가 신청은 내년 4월까지는 계획되어 있는 구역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합원 지위 양도가 그동안 불가능해서 잠겨있던 매물들이 지금 벌써부터 이제 4월 이후 잔금 조건으로 해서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네, 내년 4월 이후 이제 소유권 이전 조건으로 현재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한번 지금 짚어봐야 될 부분이 있잖아요. 네, 과연 이 재건축 속도가 늦어지고 매물이 많아지면 이 압구정 집값이 떨어질 거냐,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할 수 있는데요. 재건축 3구역이 속도면에서 늦는 것은 이제 어쩌면은 당연한 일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미 오래전부터 이 압구정 아파트를 매수하실 때 거의 대부분의 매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고민하셨던 부분들이 있어요. 재건축이 빠를 것 같은 단지를 선택할까, 아니면은 압구정은 최종 종착지니까 강남 아파트의 끝판왕 단지를 선택할 것인가. 네, 이 두 가지 고민을 놓고 항상 고민을 하셨었거든요. 나는 대한민국 최종 종착지라고 하는 압구정에 왔지만 재건축이 조금은 더 빨랐으면 좋겠다, 빨리 신축 아파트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셨던 분들은 보통 예전부터 2구역 신현대나 아니면은 4, 5구역 한양 아파트를 선택하신 경우가 많았어요. 예, 그리고 아니다, 내가 굳이 뭐 반포나 대치나 개포 같은 이런 훌륭한 강남 아파트를 버리고 이 압구정까지 오는데 압구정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로 갈아타야 내가 후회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3구역 구현대를 선택하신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미 3구역 주민분들은 대한민국 아파트 끝판왕을 원하는 거지 당장 재건축을 조금 더 빨리 하기 위해서 이 소소한 타협을 하는 거를 별로 이제 원하지 않는다는 결론인 거죠. 재건축 속도가 느리다고 해서 이 3구역의 가치가 변할 것이냐? 네, 그건 아니다. 네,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그것이 3구역의 매매가에 충분히 반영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조합원 지위 양도가 자유로워지면 매물이 늘어날 것이다. 이런 의견들 되게 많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뭐 조합원 지위 양도가 불가능했던 잠겨있던 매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매물은 확실히 늘어날 거예요. 하지만 이 매물이 늘어나니까 매매가가 조정될 것이냐, 이 연관성에는 좀 의문을 가져봐야 돼요. 예, 이건 일반적인 사례가 아니기 때문에 이미 이 3년 전에 조합 설립 인가가 되기 전에 본인이 조합원 지위 양도가 불가한데 매도를 계획하고 있었던 분들은 미리 알고 계셨거든요. 조합원 지위 양도가 불가능하다는 걸. 그래서 인가 전에 대부분 매도를 진행을 하셨어요. 예, 그래서 그 당시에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폭발을 했었습니다. 네, 매물이 나오더라도 그렇게 급한 매물은 없을 거라는 얘기고요. 이미 매도를 꼭 해야 되는 매물이 대부분 거래가 됐기 때문에 가격이 맞으면 팔고 아니면 기다리겠다, 이런 매물이 대부분일 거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급해지는 시점은 분명히 있겠죠. 이분들이 뭐 호가를 계속 올려서 진행을 하다 보면은 계속 이제 시간은 지나고 매매가 안 될 경우에 다시 급해지는 시점, 그때가 어디냐? 사업시행인가가 나기 직전, 네, 이때는 급해지실 거예요. 사업시행인가가 나게 되면 다시 조합원 지위 양도가 묶이거든요. 그러면 그 전에 매도를 해야 하니까 좀 급해지잖아요. 빨리 매도를 해야 되니까. 네. 근데 이 압구정 아파트 시공자가 그때는 뭐 DH일지 뭐 래미안일지 뭐 어느 정도 선정이 되는 단계잖아요. 네. 근데 사업시행인가가 나는 단계에서 매매가가 막 그때 떨어질까요? 네, 이상 압구정TV였습니다.